그러니까 이렇게 만나야 돼요, 진짜 여러분하고 이렇게. 그래야 저도 사회에 찌들지 않는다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이런 세상의 패턴에 약간 휩쓸리지 않고 굳건히 저도 노래할 수 있고 음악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어떠셨나요? 좋았어요. 저의 약간 새로운 모습도 보였나요?
네.
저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?
귀여운 사람.
귀여운 거 말고 없나요?
노래 잘해요.
아니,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가 이렇게 활동 열심히 하니까 보기 괜찮나요?
너무 좋아요.
네. 여러분은 저 티비 많이 나오는 거 좋아요?
네.
알겠습니다. 더 많이 어필하고 더 많이 티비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직도 이렇게 노래가 나온 게 실감이 안 나고, 저는 그렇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게 사실 이렇게 저를 보러 직접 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, 정말로. 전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대단하고 저 여러분 너무너무 존경합니다, 진짜. 그러니까 이, 저는 이 용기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저 보러 와주시고, 어제 저 일도 있었는데 이렇게 어제도 이렇게 막 노래하는 거 보러 와주시고, 리스닝 스테이지 할 때마다도 보러 와주시고, 공연하러 할 때도 보러 와주시고, 이렇게 진짜 너무 뭐, 정말 먼 거리인데도 이렇게 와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큰 감동이고, 저는 진짜 추-, 사실 축복 엄청 받은 거예요. 진짜 너무 네, 여한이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감동이고요. 이렇게 뵐 때마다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제 입장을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. 얼마나 행복한 삶인가. 제가 이렇게 집에 혼자 있을 땐 진짜 사실 저는 엄청 우울한 사람이에요, 사실은. 근데 진짜 이렇게 여기서 또 힘 얻어서 그 충전해서 또 살아가고, 저 노래할 때 이렇게 와주셔서 그, 그 주신 사랑으로 또 나는 또 한 삼 일, 사 일 살아가고 약간 이러는 것 같아요, 진짜. 거의 인생의 사분의 일을 여러분과 보낸 거잖아요, 어떻게 보면. 하고 스물넷을 치-, 치면은 가수 학력 육 년 한 거니까 사, 육에 이십사. 네. 사분의 일 진짜 여러분이랑 같이 산 거잖아요. 이제 내년 정도 되면은 여러분 없으면 저는 진짜 못 사는 거예요, 진짜. 과장이 심하다고요? 아, 진짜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, 저는. 제가 너무 오버하고 있는 건가요? 저도 좀 이 감동을 좀 느끼고 싶어요. 여러분이 진짜 이렇게 와주신 건데, 아이고 이 정도인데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잘할게요, 진짜. <laughs> 네. 그것만큼 좋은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또 오늘 밤에 또 감수성에 차올라서 편지 다 읽고 또 사실 저는 요번 활동하면서도 느낀 게 너무 뭔가 범적으로 잘 되려고 생각을 좀 작업하는 동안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부담감 때문에. 회사에 소속돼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또 회사에서는 어떻게 보면 저를 투자를 한 거고, 그런 작업을 하면서 부담이 진짜 많았거든요, 사실.
점점 하고 싶은 거를 어필을 줄이게 되고 그냥 막 그렇게 아무거나는 할 수는 없겠고 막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앨범이 나왔을 때는 그냥 아 이렇게 바로 생각해서 앨범을 냈겠구나 이렇게 가끔 우리 음악 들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막 원래 이렇게 계획을 했었던 것 같고 <laughs> 그건 아니었어요. 사실 그냥 너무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보이지 않는 그냥 잘 돼야 된다는 그런 막연한 어, 엔터테인먼트 산업적 <laughs> 그런 어, 생각이 있었는데 이번 활동하면서 정말 그런 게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걸 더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만나야 돼요, 진짜 여러분하고 이렇게. 그래야 저도 사회에 찌들지 않는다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이런 세상의 패턴에 약간 휩쓸리지 않고 굳건히 저도 노래할 수 있고 음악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곡 쓰고 싶은 용기도 더 생길 것 같고 그런 용기도 더 가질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을 만나면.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주시니까. 왜냐면 여러분은 편지 보면 그런 내용이 되게 많아요. 재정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했으면 좋겠고 그냥 재정이가 행복한 게 좋다고. 진짜 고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저한테도 되게 잘할게요. 진짜 고생하셨거든요. 제가 워낙 말이 많습니다. 사실 여러분, 아, 네, 네.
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할게요.
아무튼 고맙습니다, 여러분. 진짜. 다 피곤하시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네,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 네. 오, 나 휴대폰. 아, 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저도요. 고맙습니다. 마이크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